박주희의 리뷰주이보! 여러분, 오늘은 파리바게트와 뚜레쥬르의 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빵은 크림빵, 소세지빵, 초코소라빵 이렇게 세 가지 종류고요. 거의 보이는 거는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어떻게 다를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겉모습부터 비교해보면 파리바게트는 위에 아무것도 안 올라가 있는데 뚜레쥬르는 아몬드 같은 게 좀 올라가 있어요. 일단 좀 뚜레쥬르가 다채로워 보이고요. 크림 양도 한번 비교해볼게요. 파리바게트 한번 보면은 요 정도. 어? 생각보다 조금 들어가 있는데? 뚜레쥬르 한번 보면은 쥐아라라. 오, 오? 오모모모모모. 얘는 크림 양 엄청 많아요. 근데 육안으로 보더라도 크림이 좀 종류가 다른 것 같거든요. 맛도 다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리바게트 빵부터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크림 자체는 약간 생크림의 크림 같은 느낌이어서 크림 자체는 부드럽거든요. 근데 이 양이 적어서 그런지 빵이 많이 씹혀서 조금 퍽퍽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양이 조금 아쉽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뚜레쥬르 빵 먹어보겠습니다. 뚜레쥬르 빵 크림은 딱 보이기에 살짝 노르스름하거든요. 그래서 커스터드 아니면 약간 그 슈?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? 아니었어. 커스터드 크림이 아니었어요. 파리바게트 크림은 살짝 달기만 했거든요. 근데 얘는 살짝 신맛도 들어가 있어요. 크림 자체도 부드럽고 빵도 부드러워요. 전반적인 식감이 다 부드럽게 느껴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달달하니 좋아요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빵 같은 경우에는 파리바게트는 조금 퍽퍽한 느낌이 있어요. 뚜레쥬르는 부드러워요. 그래서 뚜레쥬르가 빵의 식감은 더 부드러웠다. 그래서 얘한테 표를 주고 싶고, 또 크림의 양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뚜레쥬르가 훨씬 더 <laughs> 많았다. 크림 자체의 맛은 파리바게트가 더 맛있었어요. 딱 그 생크림 크림 같은 느낌의 본연의 맛에 집중한 느낌? 근데 뚜레쥬르는 조금 뭔가 부가적으로 섞인 느낌? 그래서 저는 크림의 맛만큼의 파리바게트한테 한 표 더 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대 일로 뚜레쥬르 빵이 조금 더 좋았다. 이번에는 소세지 빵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근데 소세지 빵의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최대한 비슷한 애들로 집어왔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케찹이랑 뭐 소스, 치즈 이런 게 밖에 드러나 있는 게 다 보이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안에 어떤 소스가 있는지 지금 좀 궁금하거든요. 파리바게트 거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확실히 이 뽀드득 소세지 빵은 소세지 식감이 다 하거든요. 딱 씹었을 때 그 소세지가 탱글 쫀쫀하게 딱 입에서 이렇게 씹히는 맛이 느껴져요. 그래서 일단 그거부터 합격이고, 케찹, 마요네즈, 그리고 치즈. 피자빵의 정석이잖아요. 이게 소시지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먹었을 때 안 좋아하는 사람 없을걸? 너무 맛있어요. 뚜레쥬르 소세지빵 바로 먹어볼게요.
어? 좀 심심한데? 뚜레쥬르 소세지 빵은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빵이랑 소세지 그리고 겉에 발라진 약간의 양념이 끝인데 다채로운 맛보다는 짠맛 위주로 형성된 빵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담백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은 중간 맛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소세지 빵에 제일 중요한 이 소세지, 둘이 소세지 퀄리티는 좀 비슷해요. 뚜레쥬르 빵 또 씹었을 때 뽀도독 소리가 났거든요. 그래서 동점으로 드릴게요. 빵 같은 경우에는 파리바게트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뚜레쥬르는 좀 쫀득한 느낌에 가까워요. 소세지가 탱글하기 때문에 저는 파리바게트 빵에다가 한 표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이 맛! 당연히 파리바게트한테 한 표 드릴게요. 파리바게트가 더 양념이 많이 올라가 있고 치즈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. 그래서 소세지 빵은 파리바게트가 한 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초코소라빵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파리바게트보다 뚜레쥬르가 조금 더 윤기가 있는 느낌? 뭐 버터를 더 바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 초코 색깔만 봐도 뚜레쥬르가 조금 더 진한 농도 같거든요. 약간 춘장같이 <laughs> 엄청 약간 검정색에 가까운 초코로 되어 있는데 열어서 초코 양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파리바게트부터. 오, 꽤 많이 찼네. 근데 중요한 거, 끝에 꼬다리까지 들어가 있냐도 사실 중요하거든요. 잉, 잉. 아, 조금 아쉽네요. 네, 꼬다리 한 세 번째 주름까지만 들어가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뚜레쥬르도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, 진짜 춘장 같아. <laughs> 얘도 꾸덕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짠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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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레쥬르가 꼬다리까지 꽉꽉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초코양 뚜레쥬르 합격. 파리바게트 거부터 먹어볼게요. 음, 달아. 음. 카카오 한 삼십사 퍼센트 초콜릿 정도 되는 맛 같아요. <laughs> 생각보다 엄청 진하게 느껴지진 않거든요. 달긴 하는데 초코가 진하다라는 느낌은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. 밀크 초콜릿 느낌? 뚜레쥬르 초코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춘장 같은 초콜릿이 어떤 맛일지 좀 궁금하거든요. 음, 카카오 육십, 한 사 퍼센트 정도 돼요. <laughs> 초코로서의 농도는 뚜레쥬르가 좀 더 진하나요? 맛있다. 먹을 때도 초코가 흐르질 않아가지고 먹기도 더 편한 것 같아요. 종합적으로 보면 초코의 맛 같은 경우에는 뚜레쥬르가 진하게 맛이 납니다. 빵 같은 경우에는 파리바게트 한 표 드릴게요. 왜냐면 파리바게트가 뚜레쥬르보다 얘가 빵이 조금 더 푸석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 초코가 꾸덕하고 조금 흐르는 느낌이다 보니까 좀 푸석한 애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빵 맛은 파리바게트한테 한 표. 종합적인 밸런스로 봤을 땐 초코 양도 많고 초코도 진한 뚜레쥬르한테 또 한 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초코소라빵 같은 경우에는 뚜레쥬르가 또 한 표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뚜레쥬르는 크림이나 초코의 그 양에 좀 집중을 많이 한 것 같고요. 또 파리바게트는 전반적인 빵의 밸런스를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먹고 싶을 때 그냥 가까운 데 있는데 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